안녕하세요. 오후의 책방입니다. 이번 주 주말이 지나면 11월 마지막 주네요. 전국에 벌써 눈이 내렸습니다. 오늘은 좀 따끈따끈한 책을 가져왔습니다. 어른의 행복은 조용하다. 태수님의 글입니다. 제가 이 책이나 태수님에 대해서 사실 전혀 몰라요. 전혀 알지 못하는데 이 책이 좀 자주 보이더라고요. 이 책이 계속해서 눈에 띄고 소개하는 분도 많아서, 그리고 그렇게 올린 글을 읽어보니까 괜찮은 생각들이더라고요. 그 제목도 어른의 행복은 조용하다. 태수님은 제가 이렇게 보니까 30대 후반이라고 하셨는데 30대 후반을 어른이라고 할 수 있나요? 다른 사람의 마음을 헤아리는 생각의 깊이, 인생을 보는 통찰, 그런 것들이 어른을 가늠하는 잣대일 수도 있겠고요. 나이도 그럴 수도 있겠고요. 제가 20살 때는 30이 되면 조금 더 인생에 대해서 잘 알 것 같았고, 30이 되니까 40이 되면 좀 더 인생의 지혜가 생길 것 같았는데, 이제 곧 50을 바라보는 나이가 되니까 인생은 죽을 때까지 배워나가는 것 같아요. 제가 10대 때, 20대 때 썼던 글을 보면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을까 싶은 글들이 있어요. 생각의 깊이라는 게 꼭 나이에 따라서 더 깊어지고 그런 건 아니구나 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이 책의 내용을 짤막짤막하게 소개한 SNS, 인스타그램 글을 보니까 와, 참 좋은 내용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책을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읽어보면서 생각을 좀 더 해보죠. 프롤로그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삶에 지치면 평범함도 꿈이 된다. <laughs> 아니, 시작부터 이야, 꿈이 뭐냐는 낯간지러운 질문으로 이야기를 시작하고 싶다. 나는 축구선수, 난 만화가, 난 아나운서, 나는 건물주. 10대부터 20대까지는 그래도 꿈이라는 것이 존재했다. 심지어 그 안에는 어딘가 말랑말랑한 감정이 숨어 있어 듣는 이까지 기분 좋게 만드는 특성이 있었다. 그랬던 내가 벌써 40을 바라보고 있다. 이제와 누군가 꿈이 뭐냐 다시 묻는다면 조용히 답하고 싶다. 그냥 남들처럼 평범하게 살고 싶어. 정말이었다. 삶에 지치면 평범함도 꿈이 되었다. 이게 <laughs> 아, 그렇죠. 남들처럼 사는 게 정말 힘들어요. 어떻게든지 잘 되려고 최선을 다했는데 운이 따라주지도 않고 또 세상은 내 뜻대로 되는 게 아니라서 열심히 했는데도 불구하고 겨우겨우 도달한 지점이 남들처럼이 될 수도 있거든요. 평균이라고 하는 게 참 잔인해요. 1부터 100까지 모든 사람들을 다 모아서 그 중간치를 낸 게 평균이잖아요. 그러면 가장 많은 사람들이 몰려있다는 것이고, 평균이라는 말 속에는 적당함이라는 게 없어요. 그죠? 남들보다 특출한 재능이 없거나 남들보다 아주 좋은 조건이 아닐 경우에 비슷한 출발선상에서 달리기를 시작했다면 정말 악착같이 달렸을 때 우린 평균에 도달하는 거잖아요. 평균이란 말은 참 잔인해요. 우리가 중간치기라는 말에 참 박수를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열심히 하고 있다, 잘하고 있다라고요. 그런데 이 평범함이란 놈이 참 애매했다. 어떤 날에는 배달비 신경 쓰지 않고 갈비찜을 주문하는 것처럼 도달 가능한 영역으로 보였다가 또 어떤 순간에는 1년에 한두 번쯤 해외여행을 가는 화목한 4인 가정처럼 아득히 달아났다. 평범함이 꿈인 것은 분명 사실인데 시간이 지나도 도통할 수가 없었다. 평범함이란 게 도대체 뭘까? 탤런트 홍진경 씨는 행복이 뭐냐는 질문에 이렇게 답했다고 한다. 자려고 누웠을 때 마음에 걸리는 게 없는 것. 세상엔 이렇게 지혜로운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을까? 나는 그게 내가 갖고 있던 평범함의 정체라고 생각했다. 고민과 걱정이 배제된 사소한 평일. 비교도 열등감도 질투도 분노도 혐오도 걱정도 고민도 불안도 없는 안전한 하루를 살아냈을 때 나는 비로소 평범히 살아냈다 안도할 수 있었다. 그래서 어른이 된 나의 목표는, 아니 꿈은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다. 불행해지지 않는 것이다. 아프지 않고 매일을 별탈 없이 마무리할 수 있길 바란다. 오늘 저녁은 뭘 먹지라는 사소한 고민에 시간을 충분히 써도 괜찮은 지금이 조금 더 지속되길 바란다. 행복이 더 많아진 삶이 아니라 불행이 더 줄어든 삶이다. 그렇기에 미안하지만 앞으로 시작될 이야기 역시 행복을 찾아가는 낭만적인 여정이 되진 않을 것이다. 오히려 매일 찾아오는 불행을 아득바득 수비해내는 꽤나 현실적이고도 세속적인 낭만 없는 분투기가 될 것이다.
이 책을 읽어도 인생이 좋아지진 않을 것이다. <laughs> 그저 내 인생도 나쁘지 않다는 뜻밖의 진실만을 가져갈 수 있을 뿐이다. 한 번 더 읽을게요. 그저 내 인생도 나쁘진 않다는 뜻밖의 진실만을 가져갈 수 있을 뿐이다. 그런데 나쁘진 않네라는 마음도 매일같이 가질 수 있다면 그거야말로 정말로 좋은 인생이 아닐까. 하이라이트가 넘치진 않아도 무편집된 인생마저 웃으며 볼 수 있는 그런 인생 말이다. 표현도 참. 당신에게도 그런 삶이 찾아오길 바라며 이제 이야기를 시작해보려 한다. 프롤로그가 이렇게 와닿는 이야기로 시작되면 이 책은 사실 처음부터 끝까지 손에 넣기 힘들 것 같아요. 아유, 참. 제가 이제 갱년기가 돼서 그러나 조금만 가슴이 와닿고 그러면 이제 눈물이 글썽글썽 그럽니다. <laughs> 책을 읽을 때는 늘 저작권이 마음이 걸려서요. 눈을 찔끔 감고 한 부분만 한번 탁 펼쳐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야, 너무 잘하고 싶어지면 반대로 아무것도 시작할 수 없게 돼. 나만 뒤처진 것 같은데 아무것도 안 한 지가 벌써 몇 년째다. 아직 한참 먹고 배우고 움직이고 익혀야 할 나이인데 무엇이든 움직이려고만 하면 이런 생각이 함께 일어났다. 근데 이거 한다고 뭐가 달라질까? 턱걸이 하나의 근육질이 될 수는 없는 노릇이건만 오늘도 나는 철부지 소년처럼 헛된 기대를 품고 또 좌절한다. 결국 달라지는 것은 더 늘어진 뱃살과 생각밖에 없다. 그런데 나 같은 사람이 나 혼자만인 것은 아닌지 심리학에서는 나 같은 인간들을 이렇게 정의한다고 한다. 게으른 완벽주의자. 게으른 완벽주의자의 특징은 간단하다. 뭘 하든 완벽을 추구하기에 반대로 아무것도 시작할 수 없다. 잘하지 못할 바에는 차라리 내일로 미루는 것을 선택하고 아무것도 실패하지 않기 위해 결국 아무것도 시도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 병은 슬픈 병이다. 문제를 몰라서가 아니라 너무 잘 알아서 생기는 병이기 때문이다. 마치 끊임없이 울리는 사이렌 속에서 사는 삶과 같달까. 불을 꺼야 하는 건 알지만 내 힘으로는 끌 수 없을 것 같다는 두려움에 강하게 지배된다. 그래서 미루고 또 미룬다. 이 거대한 불도 한 번에 소화시켜줄 강력한 소방차를 기다리지만 소방차는 절대 오지 않는다. 결국 커질 대로 커진 화재 앞에서 나는 부랴부랴 생수통을 붓거나 될 대로 되라 자포자기하며 타 죽는다.
그런 우리에게 심리학이 내리는 처방은 이렇다. 너무 잘하고 싶어지면 반대로 아무것도 시작할 수 없게 돼. 다 알겠지만 우리 같은 인간들은 기본적으로 결승점이 눈앞에 보여야 그나마 뛴다. 풀코스 마라톤은 애초에 뛰려야 뛸 수가 없다. 우리에게 도전이란 다른 말로 불가능이기 때문이다. 반대로 우리를 움직이게 하는 것은 동네 한 바퀴, 집 앞 슈퍼 산책, 침대에서 일어나 냉장고 앞으로 가기처럼 포기 자체가 불가능한 작은 목표들이다. 그깟 걸로 뭐가 달라지겠냐 묻겠지만 우릴 몰라도 한참 모르고 하는 얘기다. 우린 만만한 놈을 잡는 데만큼은 최적화된 놈들이다. 정말이다. 우린 시작이 어렵지 끝을 맺지 못하는 놈들은 아니다. 일단 뭐든 시작만 하면 퍼펙트하게 끝내지 않고는 못 배기는 성격이기에 시작만 하면 스스로를 멈출 줄 모른다. 정리하자면 이런 것이다. 우린 할 수 있는 일들로 할 수 없는 것들을 해내는 사람들이다. 완벽을 제거하는 순간 오히려 모든 것이 다 가능해지는 모순덩어리의 인간. 그게 게으른 완벽주의자의 참모습인 것이다. 그러니 오늘 하루도 무언가를 또 미루고 있을 게으른 완벽주의자들이여. 일단 눈앞에 보이는 것들 중 가장 비실한 목표를 데려오자. 절대 질 수 없는 게임을 시작하자. 내가 당신들을 대신해 이렇게 외쳐주겠다. 준비, 땅! 자, 눈앞에 가장 만만한 놈을 쥐어팰 시간이다. 아, 쉽지 않습니다. 이 작은 것 하나도 사실은 쉽지 않습니다. 그 무력감이라는 게 어느 순간에 한꺼번에 찾아오면 정말 손가락 하나 까딱하기가 힘들 때가 있더라고요. 30, 40 어른들은 꼭 읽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 책이고요. 우리 10대, 20대들에게는 이 책은 권할 만한 책인가? 물론 책이야 읽는 거야 다 자유겠죠. 누구나 다 읽을 수 있는 건데 이 책이 그들 안에 들어가서 어떤 영향을 줄까? 이 책이 지나간 뒤에 그들은 삶을 바라보는 태도가 어떻게 바뀔까? 그런 걸 한번 생각해 보면 나중에 읽어라는 생각이 좀 반 들어요. 실패해도 괜찮고 지쳐도 괜찮고 엎어져도 괜찮고, 그러니까 너희 나이 때는 그냥 하는 데까지 해봐. <laughs> 아, 미친 듯이 한번 해봐. 죽을 똥 살똥 한번 해봐. 아, 뭐 어때. 어쨌건 그렇게 걸어온 모든 과정은 바로 당신 거니까, 네 거니까. 뜻을 이루지 못해서, 내가 바라는 대로 되지 못해서 그것 때문에 자기 자신이 불행하다고 느끼는 사람에게는 이 책이 참 좋은 책이긴 한데 그렇게 매달리고 그렇게 고민하고 방황하던 게 굉장히 중요한 자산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정말로 땀을 흘리고 정말 진한 눈물을 흘려본 사람이 슬퍼하지 않아도 돼, 그렇게 애쓰지 않아도 돼 라는 말을 할 때 그때 그 사람의 말의 깊이가 전 다를 거라 생각해요. 그런 과정과 토대 위에 인생이 어느 정도 고비를 넘어갈 때쯤 이 이야기가 진짜 나에게 가치 있는 이야기가 되지 않을까. 자, 책은 참 좋은 <laughs> 책입니다. 저도 곧 SNS에 이 책을 올릴 것 같아요. 삶에 지치면 특별한 날보다 아무 일 없는 주말이 더 좋아진다. 우린 너무 쓸데없이 <laughs> 불행하고 너무 복잡하게 행복해. 태수님, 도대체 당신은 어떻게 살아왔길래 이런 글을 쓸 수 있었습니까? 참 궁금합니다.